DSR-400RC 사용 설명서입니다. 이 실내 온도 조절기는 프리미엄 condensing 보일러에 사용되는 고급형 실내 온도 조절기입니다. 시간 예약 및 온수 1도씨 단위로 고객님께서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. 그럼 난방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난방 모드는 난방과 온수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누른 후 난방 버튼을 누르게 되면 LCD 창에 난방이라는 글자와 설정 온도가 깜빡거리게 됩니다. 실내 온도 조절기의 up down 버튼을 이용하여 고객님께서 적절한 온도를 설정합니다. 설정할 수 있는 온도 범위는 50도씨에서 80도씨까지 1도씨 단위로 설정 가능하며 25도씨로 설정할 경우 외출 모드로 전환됩니다. 온도를 설정하시면 설정 온도가 5초 동안 깜빡거린 후 실내 온도 조절기 액정에 가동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설정 후 가동이 안 될 경우는 설정 온도가 현재 온도보다 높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온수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전원 버튼을 누른 후 온수 버튼을 누르면 설정 온도가 깜빡거립니다. 이때 up down 버튼을 사용하여 설정 온도에 맞게 온수를 출탕하시면 됩니다. 설정 온도는 37도씨에서 45도씨까지는 1도 단위로 조절이 가능하며 45도씨부터 60도씨까지는 5도씨 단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 온도는 5초 동안 깜빡거린 후에 설정이 되며 온수 사용 시 실내 온도 조절기 액정에 가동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적정 온도는 37도씨에서 39도씨로 설정하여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. 시간 예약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시간 예약을 누른 후 LCD 창에 시간 예약에 숫자가 깜빡거릴 때 up down 버튼을 이용하여 시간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시간 예약은 1시간부터 6시간까지 설정 가능하며 설정한 시간 후 15분만 가동되며 15분 동안 가동될 경우 최대 80도씨로 보일러가 가동됩니다. 가동은 15분 가동 후 설정 시간만큼 정지를 반복합니다. 시간 예약을 해지할 경우 시간 예약을 한 번 더 누르시면 됩니다. 외출 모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난방 버튼을 누른 후 다운 버튼을 이용하여 25도씨로 설정하시면 됩니다. 난방수 온도가 25도씨로 설정되어 동파 방지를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. 하절기에는 설정할 필요가 없으며 동절기 외출 시 설정하시고 외출하시면 보일러가 동파되지 않습니다.